뭐야. 아, 역시 라이프위버는 없네.
여기 저기에요. 여기서 올려드릴 수 있어요. 명을 억제할 순 없. 저기 저기에요.
어? 어?
여기 저기에요.
아이고.
얼른 타시죠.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아, 여기가 발판 판정이 아니라서 안 오네. 아이고.
대상의 손길을 제가 구해드릴게요.
어?
경치는 어때요? 어서 타세요.
어떻게 뺏었지? 뭐야 이거. 아니, 덫이 숨어있어.
생체광처럼
음.
바람과 함께 제가 구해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치유 필요하세요?
올라가봐.
저기 저기에요.
아이고.
수적으로 열세.
아우, 난리 났네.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파스와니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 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
와우.
여기 저기에요.
아이고, 솔저야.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어우, 현실은.
얼른 타시죠.
아하.
이쪽으로 오실래요? 뻔뻔하면 부끄러울 게 없는 법이죠. 제가 구해드릴게요.
어, 땡기면 그만이야. 아이고. 뭐야. 아, 어쩐지. 한 명 부족하더라. 아니, 아무도 힐러라네? 나도 안 해.
설구야. 키리코예요.
아이.
생체광의 따스함을 젠장. 바람과 함께. 치유 필요하세요?
뭔가 이상한데?
더 강하답니다.
아니, 핑이 왜 이렇게 높아?
좋았어. 계속 가자.
안녕히 가세요.
어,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앞으로 나아가죠.
아이고, 벤처야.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생명을, 생명을 보호해요.
아하.
お狐様영웅みんなを導いて
한 송이 꽃에 당신. 이쪽으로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어, 안 돼.
아리가토.
피하세요.
뭐야.
저기, 저기에.
하늘에서 시그마가 떨어져요. 어.
조심해요. 숲속으로 열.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이런 적들이 밀고 있어요.
도망쳐.
바람과 함께. 이거면 될 거예요.
아이고, 솔저야.
작별이 저기 우위를 가져갔네요.
나 땡기기가 없는데?
되찾아오죠.
힐러도 나밖에 없는데? 잘 가.
고마워요.
앞으로 나아가죠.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
아이고.
여기 적이 있어요. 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 생명을 얻...
에헤이.
제가 구해드릴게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laughs>
브라보, 반가워요. 저기 바리케이드를 밀고 있어요. 생명에서 생명을, 생명을, 생명을 보호해요.
에, 너 맞는다. <laughs>
냐이사 로봇을 확보해.
아니, 우리 라인 캐서디 죽여버리려고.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laughs>
여기까지다.
이쪽으로 오실래요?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당신의
아이고, 라인아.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에헤. 어, 나 살고 싶어.
생명을 무시할 순 없어요.
어.
재생의 손길을.
아, 망했다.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에헤이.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
전진 배치 소실.
녀석들이 앞서기 전에 막아! 생체공학
아니, 거기 가서 뭐 하는 거야?
제가 불타고 있어요.
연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바람과
망했다.
大丈夫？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
패배.